고덕금호어울림 7월 첫째 주 전월세 시세 보겠습니다. 먼저 전세는 24평형이 1억 9천에서 2억 1천만 원에 거래 가능합니다. 월세 시세 보겠습니다. 24평형이 1,090부터 130만원 정도로 현재 거래가 가능합니다. 살기 좋은 고덕금호어울림 좋은 매물 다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매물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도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먼저 고덕금호어울림 에듀타운에서 홈플러스까지의 거리를 알아보았습니다. 자차로 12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다음은 이마트까지의 거리도 알아보았습니다. 단지에서 이마트까지는 자차로 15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다음은 자연환경도 보겠습니다. 단지 앞으로 함박산 근린공원이 위치합니다. 함박산 근린공원은 경기 남부 최대 공원으로 예술의 전당, 박물관, 도서관 등 문화시설을 모두 즐길 수 있고 호수공원이 있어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고덕금호어울림 에듀타운은 24년 단지 앞으로 초등학교, 중학교가 개교 예정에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또한 국제학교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여름의 길목으로 들어온 7월입니다. 무더운 여름에 지치지 말고 더욱더 건강한 한 달 되시길 바랍니다.